오픈한 지 이제 5년 정도 된 신상 테마파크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를 방문해왔습니다. 워너브라더스도 유니버셜 스튜디오 못지않게 엄청 큰 영화사잖아요. 슈퍼맨이 나오는 어트랙션부터 배트맨 속 빌런들을 테마로 하는 라이드까지 있었는데요. 특히 배트맨 어트랙션은 제가 알고 있는 해리포터 어트랙션과 닮아 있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톰과 제리 롤러코스터 그리고 고인돌 가족 후룸라이드까지 이 영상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는 어디 와 있느냐, 바로 아부다비의 또 다른 테마파크 워너브라더스 무비월드에 와 있습니다. 워너브라더스 관련된 그런 애니메이션 관련된 이제 어트랙션과 이제 테마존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큰 뉴스가 있었죠. 이 안에서 해리포터 테마구역을 크게 만들겠다 라고 발표를 하기도 해서 유니버셜 다음으로 또 어떤 해리포터 테마구역이 만들어질지 궁금해지는 그런 테마파크이기도 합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야스 아일랜드라고 하는 아부다비의 유명한 테마파크들이 모여있는 곳에 또 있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여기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부다비는 두바이에서 차로 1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아부다비에는 야스 아일랜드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에는 다양한 테마파크와 워터파크가 몰려 있습니다. 페라리 월드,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 야스 워터월드, 그리고 올해 오픈한 시월드 아부다비가 있죠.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는 2018년에 개장한 비교적 신상인 테마파크입니다. 뜨거운 날씨에 아랍에미레이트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100% 실내로 구성되어 있는 곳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테마파크가 아닌 약간 쇼핑몰에 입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쇼핑몰 같다는 느낌도 잠시, 짐 검사를 마치고 보이는 입구 광장에서부터는 온몸에 전율이 흐를 정도로 감동적이었는데요. 그 규모가, 그 웅장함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다른 파크들은 가봤었는데 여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지금 설레거든요. 안에 어떤 것들이 있을지 잘 모르겠고, 사실 입구부터가 제가 예상했던 그런 비주얼이 아니어가지고 좀 설렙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워너브라더스 하면 벅스버니죠. 입구 광장 중앙에 딱 서 있는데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지구본과는 다른 포스가 느껴졌습니다. 1930년대에 만들어진 캐릭터인데 그 세월만큼이나 포스가 느껴지더라고요. 드디어 입장! 입장하니까 광장 하나가 더 나왔는데 다 실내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공간을 넓게 넓게 사용하더라고요. 그렇게 안쪽으로 더 걸어가니까 드디어 중앙 테마구역 워너브라더스 플라자가 나왔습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여기 너무 잘 해놨는데? 저 진짜 여기 들어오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끼치면서 너무 나 진짜 여기 시작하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
표정 관리 안 된다. <laughs> 표정 관리가 와.
여기
이거 하늘 표현을 어떻게 이렇게 리얼하게 해놨지?
디즈니랜드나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가면 입구와 연결되는 테마구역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각종 상품샵과 레스토랑들이 몰려있고 park를 즐기려면 무조건 한두 번은 지날 수밖에 없게끔 만든 테마구역이 있기 마련인데 워너브라더스 플라자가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사실 여기에 서서 사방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실내 테마파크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실내 테마파크 중 가장 황홀했던 것 같아요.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금 본 워너브라더스 플라자 테마구역은 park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사방에 길이 뚫려 있어서 각 테마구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즉 허브 역할을 하는 거죠. 테마구역으로는 DC 코믹스를 테마로 하는 메트로폴리스, 배트맨과 악당들을 테마로 하는 고담시티, 애니메이션 테마의 카툰 정션, 사막 테마의 다이너마이트 걸츠, 고인돌 가족 플린스톤을 테마로 하는 베드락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카툰 정션 테마구역이었습니다. 톰과 제리, 스쿠비두, 대피 덕 등 각종 애니메이션을 테마로 하는 곳이었는데요. 실내 천장에 구름도 있고 건물도 아기자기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첫 어트랙션은 애니메이햄이었습니다. 루니 툰 캐릭터들을 주인공으로 하는 shooting dark ride였는데요. 계속 언급하겠지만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의 대부분 어트랙션 대기줄은 quality가 굉장히 남달랐습니다.
And the packages will open. Try to scan as many packages as you can to activate as many products as possible. Here at Acme, it's always safety first for our employees. And we know that our products can get
전체적으로 아기자기하긴 했지만 이상하게 기억에는 많이 남지 않는 어트랙션이었습니다.
Next stop is all the way in Tasmania.
다음으로 찾은 곳은 스쿠비두 뮤지엄 오브 미스터리였습니다. 외관만 보면 공포 어트랙션 같죠? 하지만 그리 무섭진 않습니다. 스쿠비두 시리즈는 국내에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지만 영미권에서는 꽤 유명한 시리즈입니다. 50년 넘게 사랑받은 이 시리즈는 유령을 쫓는 캐릭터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이 개 이름이 바로 스쿠비두입니다.
Scooby-Dooby-Doo!
이 어트랙션은 스쿠비두 테마의 dark ride였는데요. Dark ride를 좋아하는 저는 이 ride가 오래전부터 타보고 싶었습니다.
The trap's all set. Just lure the ghost into position. A little more.
The heat will ruin my hair.
These exhibits are getting too hot. Let's go.
Look, wait a second. Go back.
Why? Should everyone smile and wave hello?
타고 나오니까 깜짝 캐릭터 만남이 있더라고요. 줄을 섰는데 다 아이들만 있어서 민망했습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기다렸죠.
Thank you.
그 다음은 톰과 제리 롤러코스터였는데요. 이 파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어트랙션이라 대기가 제일 길었습니다. 일반 가정집 같은 곳으로 들어가는 것으로 대기줄이 시작되는데 곳곳에 톰과 제리가 어지럽힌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주방을 지나 특정 통로로 들어가면 우리가 제리만큼 작아진다는 설정으로 바뀝니다. 모든 것이 갑자기 커지고 제리의 침실도 볼 수 있죠. 우리가 타게 되는 건 프레첼이 박혀있는 거대한 치즈인데요. 롯데월드의 혜성특급처럼 돌고 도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내부 촬영은 불가능했는데 전체적으로 스릴이 굉장히 낮은 혜성특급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파크에 롤러코스터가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 인기가 많아서 대기시간이 하루 종일 길더라고요. 생각보다 내부가 어두워서 아기자기한 느낌도 적었습니다. 다음은 사막 테마의 다이너마이트 걸치 테마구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사막보다는 캐년에 가까운 느낌이었는데요. 이곳의 메인은 바로 이 롤러코스터였습니다. 이 롤러코스터와 앞서 탔던 톰과 제리 롤러코스터가 이 파크에 있는 롤러코스터 전부인데요. 둘 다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형태라 스릴 매니아들에게는 좋은 아쉬움이 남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인돌 가족 플린스톤 테마구역인 베드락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의 메인 어트랙션은 바로 이 후름라이드였는데요. 역시 낙하 각도나 그 높이나 가족을 타겟으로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안 타볼 수가 없겠죠? 이 파크의 유일한 water attraction이기도 하니까요. 역시나 queue line이 생각보다 잘 되어 있습니다. 워너브라더스 월드 아부다비에서 가장 크게 느낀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대기 라인에 상당히 공을 들였다는 점이었어요.
Guys.
Hi.
Hi. How many? Just two?
Two. Yeah.
We sit together, okay?
Okay.
이 ride에서 가장 특이했던 점은 탑승 중간에 턴테이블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특정 부분에서 보트가 회전하더니 방향을 바꿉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경험해 볼 수 있는 거라서 엄청 특이했던 건 아니지만 예상하지 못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기억에 남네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내부에 움직이는 것들이 상당히 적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볼거리가 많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park는 queue line에 생각보다 많은 공을 들이고 main show 부분의 animatronics 같은 부분은 상당히 힘을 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거의 대부분 어트랙션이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타고 나오니 역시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찾은 곳은 고인돌 가족 플린스톤 테마의 햄버거 가게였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햄버거와 치킨 그리고 핫도그를 판매하더라고요. 현우는 일반 햄버거를 시켰고 전 핫도그가 먹고 싶어서 핫도그를 시켰는데요. 이게 제가 시킨 핫도그입니다. 빵이 어디 갔냐고요? 그럴만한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제가 치즈를 안 먹다 보니 주문할 때 혹시 치즈가 있으면 빼줄 수 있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유제품 알러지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렇다고 했죠. 그런데 빵에도 어느 정도 유제품이 포함되기 때문에 빵도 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소세지를 2개 주겠다면서 소세지를 2개 줬는데요. 빵 정도는 먹을 수 있다고 했지만 park 측에서는 계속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모를 사고를 방지하고자 하는 게 느껴졌는데 너무 과한 대처에 좀 놀랐습니다. 그래서 핫도그를 시켰는데 소세지만 2개 먹었어요. 철저해서 믿음이 가면서도 뭔가 과한 대처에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전에도 영상에서 언급한 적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렇게 알러지로 인한 음식 주문을 철저하게 받는 편입니다. 여기서 팁! park 곳곳에서는 이렇게 각 어트랙션 대기 시간을 알려주니까 참고하세요. 아직 park 앱은 없어서 이렇게 모니터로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 간 봐.
다음은 DC 코믹스 캐릭터들을 테마로 하는 메트로폴리스 테마구역으로 가서 슈퍼맨 360이란 이름의 어트랙션을 탔습니다. 슈퍼맨, 즉 클락이 일하는 신문사 건물로 들어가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역시 queue line에 엄청나게 공을 들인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설정에 있어서 전반적인 느낌이 약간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스파이더맨 어트랙션과 비슷했습니다.
Ride 자체는 롯데월드에 있었던 로티의 열기구 여행과 비슷했습니다. 거대한 원판 위에 서서 360도 스크린에서 펼쳐지는 슈퍼맨의 활약을 관람하는데요. 내용에 따라 바닥 진동이 느껴지는 형태였습니다. 우리가 클락이 진행하는 뉴스를 보게 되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360도로 현장을 볼 수 있는 카메라가 있다며 우리에게 그 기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3D 안경을 쓰고 그 현장을 입체로 볼 수 있다고도 안내하죠. 그런데 뉴스 진행 도중 도시가 공격을 받게 되고 빌런이 등장합니다.
Attention, Earthlings. I am Brainiac. Your planet has been marked for destruction.
Don't move. Perfect.
전반적으로 몰입이 잘 되어서 재미있게 체험했었는데요. 나름 중간에 깜짝 놀랄만한 부분도 있어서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디즈니의 사례를 잘 참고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IMG 월드 오브 어드벤처에 있던 헐크보다는 훨씬 나았던 것 같아요. 3D 극장인데 조금 색다른 3D 극장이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린랜턴 어트랙션을 타러 갔습니다.
그런가?
이 어트랙션 또한 queue line 입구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었는데요. 그런데 queue line 자체는 다른 어트랙션에 비해 좀 아쉬웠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계단을 계속 올라가라고 해서 뭐지 싶었거든요. 알고 보니 디즈니의 소어린, 롯데월드의 플라이벤처와 비슷한 플라잉 시어터 어트랙션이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기분으로 그린랜턴의 모험을 따라가는 스토리였는데 개인적으로 막 기억에 남진 않았습니다. 플라잉 시어터의 재미를 제대로 못 살린 느낌이었거든요. 좀 아쉬웠어요. 다음은 저스티스 리그 다크라이드였습니다. 입구부터가 웅장한 이 어트랙션은 입장하자마자 소름이 확 돋았는데요. 저스티스 리그를 안 좋아해도 그 웅장함 때문에 우러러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저스티스 리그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꽤나 흥미로운 queue line이 이어지는데요. 사실 저는 마블 쪽이라 엄청 흥미롭진 않았지만 이게 메인 어트랙션이구나 싶은 느낌은 팍팍 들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스파이더맨이나 트랜스포머 어트랙션과 비슷한 형태였습니다.
Okay, just vehicle.
Stay clear! Mongul and his troops are invading the city. We'll keep them busy. Stick to the plan, Cyborg. Go!
고담시티 테마구역으로 이동 중 배트맨을 만났는데요. 평일에 방문해서 그런지 캐릭터 만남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트맨, 배트맨 특유의 동굴저음으로 말을 걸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음은 배트맨 어트랙션을 타러 갔습니다. 이 어트랙션은 배트맨, 즉 브루스 웨인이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서 시작하는데요. 웨인테크라고 해서 여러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He vowed to help others avoid the same fate she had suffered. The facility was created with the goal of rehabilitation. But after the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으로 pre-show가 시작되는데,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 곳은
Security access granted.
Good, you're here. I've been watching you since the minute you stepped into this building. You're all tech experts, but the world cannot survive on tech alone.
바로 배트맨의 아지트, 배트 케이브였습니다. 처음에는 이 화면을 보고 또 flying theater인가 싶었는데 탑승해보니 아니었습니다. 탑승 플랫폼은 또 시뮬레이터 같아서 시뮬레이터인가 했는데 역시 아니었고요. 이건 무려 로봇암 어트랙션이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해리포터 포비든 저니와 비슷한 형태더라고요. 탑승 방식이 특이해서 그렇지 똑 닮아 있었습니다. 해리포터 어트랙션을 타는데 테마가 배트맨인 느낌이었어요. 규모감에서는 해리포터를 따라가지 못했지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같은 기종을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사실 기대를 좀 안 했거든? 나는 솔직히 소어링 같은 거라고 생각했어. 나이트 플라이트라고 있어가지고 약간 그냥 flight 느낌 나는 soaring 느낌인 줄 알았는데 딱 타자마자 아, 이거 약간 해리포터 같다. 포비든 저니 같다.
진짜 무서운 사람.
<laughs>
<laughs> 이 안전바만 딱 보더니 이것은 <laughs>
그동안 해리포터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 기술을 이제 배트맨에 접목시켜가지고 응용을 한 거예요. 고담시티 테마구역은 다른 테마구역에 비해 훨씬 어둡습니다. 여긴 아이스크림 가게인데 배트맨에 나오는 빌런 미스터 프리즈를 테마로 해서 이렇게 만든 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이건 배트맨의 또 다른 빌런 스케어크로우를 테마로 하는 ride인데요. 사람들의 공포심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든 장치를 우리가 타게 된다는 설정입니다. 경주월드에 있는 드래곤 레이스랑 같은 기종인데 나름 테마와 스토리를 잘 입힌 것 같죠?
저는 저렇게 막 그냥 단순하게 뱅글뱅글 도는 ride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현우는 저런 롤러코스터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런 종류의 스릴 ride도 좋아해가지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두바이에서 타줬지만 여기서는 제가 같이 못할 것 같아서 저 쉬겠습니다.
쟤는 운동을 벌써 해. 저기서 운동을 왜 하는 거야? 저 운동에 미친 사람 저거. 손 좀 흔들어줘, 손 좀. 저게 자기 시그니처 인사법이래요. <laughs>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아니, 근데 들렸어? 나 이거 <laughs>
아니야, 뭐라고 와 버프 <laughs> 이렇게 안 들리는데 뭐라 그런 거야?
테마파크 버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근데 듣기로는 아 버프 <laughs> 이렇게 안 들리는데.
<laughs> 사실 욕했어.
아, 그래?
<laughs>
그 다음은 조커 펀하우스였는데요. 입구가 굉장히 강렬해서 들어가기 전부터 엄청 흥미로웠습니다. 조커를 테마로 하는 walkthrough 어트랙션인데 공포체험은 아니고 착시현상을 경험하는 형태였어요.
You need to smile! So, you're all here to become my hench.
거울 미로도 있고 이상한 거울들이 놓인 방을 지나가기도 하는 등 여러 공간들이 있었는데요. 호러마니아인 저에게는 굉장히 시시했는데 아이들에게는 좀 무서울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배트맨의 또 다른 빌런 리들러를 테마로 하는 ride였는데요. 이건 롯데월드의 자이로스핀과 같은 기종입니다. 그런데 아슬아슬하게 벽을 통과하는 등 요소가 있어서 훨씬 재미있게 탔습니다. 같은 기종도 이렇게 만들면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파크를 떠나기 전에 상품샵도 구경했는데요. 루니툰을 좋아하면 정말 아기자기한 굿즈들이 눈에 많이 들어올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는 루니툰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라서 이게 무슨 캐릭터 상품인지 긴가민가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동안 워너브라더스 놀아봤는데 어땠어, 오늘?
어렸을 때부터 이제 봐왔던 캐릭터들이라서 친근감이 되게 있어서 반갑고 좋았던 점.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약한 느낌이 들어요. 규모는 엄청 큰데 잘 해놨고 좋은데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생각보다 잘 꾸며놨다 생각이 들었어. 나는 약간 기대치가 좀 낮았나 봐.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thrill ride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
아.
한두 가지 정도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전혀 없으니까 조금 아쉽다는 생각? 다른 유니버셜에서 볼 법한 어트랙션들을 많이 응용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응용을 잘했다? 아이디어 잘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
다음 영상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가 있는 곳 페라리 월드가 이어집니다. 흥미로운 dark ride까지 있으니까요. 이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알람 설정 미리 해놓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that I wouldn't do. And when you